뭐야? 뭐지? 어, 뭐야? 오? 오?
로아 4일째 출첵만 하고 추억의 그체를 다시 하고 있어 형. 로타미야 흑흑.
아이, 천천히 즐기세요 선생님.
아 형은 아직 모코코 섬마 없지? 난 먹고 그체 왔어.
아, 미안한데 지금 내가 여기 가는 이유가 있지 않을까 친구야?
동영현님 슈퍼채팅.
먹었어?
역시 1인.
먹었습니다 오늘. <laughs> 오늘 7시 30분 타임 가서 먹었지롱. <laughs> 정말 힘들었잖아. 방송 꺼놓고 있다가 7시 27분인가 그런 거야. 그래서 어? 잠깐만 시간 되겠는데 해가지고 들어가서 먹었지. 왜 혼자 먹냐고요? 아니 나오는 걸 어떡해. 자, 이렇게 섬마 95개 달성. 아, 힘들었다 힘들었어. 로아를 하면서 결국에는 섬마라는 걸 이렇게 많이 모아보네. 자, 이렇게 프로키온 석상을 먹게 되었네요 여러분들.
이제 칼망해야지.
아니 안 간다니깐요. 거길 왜 감? 오! 까리하네. 우리 오야지 어디다 놓을까? 여기다 놓을까? 아하! 달다 달어.
돌리님도 핫한 무공 파이팅하세요. 트로피 궁금하시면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
영지 뭐예요 선생님? 영지 이름 딱 대셈. 저 노멀은 있어요. 노멀은 있는데 지금 레이드 중에서는 하드 일리아칸 빼고는 무공 다 있죠. 그래도 캐탐 없다고요? 넌 있냐 그러면? 넌 있어? 너 뭐 다 있는 것처럼. 너 뭐 광기 그림자도 있어? 아니 그냥 뭐 그렇다고? 지도 없으면서 뭐 옥주 뭐 이러고.
여기서 잠깐! 사실 지금 이 빡빡이는 진짜로 빡친 게 아니다.
근데 진짜 화를 낸다고 생각하는 거면은 뭐 나는 할 말이 없기는 해. 내가 당황스러워. 내가 오히려 애들이 내 돌 깎는 영상을 안 봤나? 아니 되게 내가 억울한 게 뭐냐면은 왜 내 이별을 지들이 갖다 집어넣고 왜 화가 많아졌다고 말하는지를 모르겠어. 평소처럼 한 건데 그냥.
그렇다! 빡친 게 아니라 그냥 빡빡이다.
마포하고 헬비아 무공 있으신가요?
헬비아는 없습니다. 헬비아 무공 있잖아. 진짜 2021년 캐탐하고 2022년 캐탐하고 나눠놔야 돼. 그 진짜 달라 그거. 그때 창창창창창창 해가지고 깼던 그 사람들하고는 달라 이게. 존나 빡세졌다니까 진짜. 그 2페이지가 개 조싸기였어 그때. 그 딱 무력시키고 부뼈 창술 박아가지고 진짜 창기호 빵빵빵빵빵빵 하면 애새끼가 뒤져있어 그냥. 그때 써야 된다고? 맞아. 그때 썼어야 돼. 딸라면은 그때가 맞았어. 다주하고 나하고 삼식이하고 엔도하고 그때 딱 끝난 시즌에 헬비아 들어가가지고 그때 머리 깨졌잖아 2페이지 때. 약간 기도 메타였었어. 그 애가 계속 하늘로 돌고 막 이러니까 딜타임이 안 나와. 그리고 2페이지가 존나 아파. 오히려 3페이지가 좀 더 나아. 어 맞아요. 그때 켜놓고 잤음. 물리저장 해가지고 그때 일어나가지고 하고. 오, 야, 까리하네.
내가 바로 죽음의 왕 일리아칸이다.
아, 이게 맞기는 해. 오늘 아마 물지가 일리아칸 안 온단 말이지. 그러면은 가능성이 있나?
부장님 피곤하시다고 누워 계실 텐데 가능할까?
<laughs> 아니 이렇게 세워야지. 부장님 지금은 아닙니다. 일어나 계셔야 됩니다. 근데 솔직히 일리아칸 가능성 있어. 산악회 기준으로 일리아칸 정도는 딸 수가 있다고 생각해 나는. 아브렐 같은 친구는 거의 불가능의 영역이었고 오히려 일리아칸이 무공 따기가 산악회 기준으로는 확률이 좀 더 높아. 스무스하게 넘어가면은 할만해.
Hi.
다들 반갑다고.
삼식아 밥 줘.
아니 뭐야.
들어오자마자?
대기하고 있어.
칸형 오늘 일리아카 그걸로 오나? 칸트라이커.
아니 하나 캠프 때 가야지.
아,
잔열 따야지 거기서.
나 오늘 채술로 왔어.
드디어 내려놨구나.
야, 너 채술 팔찌 야무진 것도 뽑았다며?
어 그래?
정밀 습격. 오.
이젠 솔직히 3옵션 아니면 눈에 안 찬다 할까? 스트라이커로 3옵션 한번 뛰어보니까.
아니 그 동수경 3옵션 팔찌 뜨긴 했는데 왜 그거 110, 110 넘는 거 안 하고 100, 100으로 깎았어?
110만 골이야 씨발.
내 극량.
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. 그냥 물어. 비싸서 그랬다고 하면 되지. 아 욕을 받고 그래요.
아니 요새 왜 다들 팔찌를 뽑아 자꾸.
그니까.
아니 팔찌값 오르겠어 이러다가 진짜 그만 뽑아.
근데 체력 옵션은 좀 그렇다.
칸형 그 이제 삼식이 이제 채술로 왔으니까 서폿이잖아.
아 그지?
날먹이.
삼식이가 하수구 들어가는 거지?
어?
오늘 삼식형 하수구 간다고?
아 그래서 바꾼 거 아니었어?
하수구 가. 뭔 소리 하는 거야. 뭐 밖에서 질러려고 그래 미쳐가지고.
아니 그러면은 내가 갈게. 내가 가고. 아니 뭐야 나 1파티였네? 나 안 가.
아 뭐야 얘 왜 1파티야.
아니 그래 명훈이 와야지.
명훈이 일로 와.
이게 맞지.
뭐야 저 맨손 버서커.
세팅 좀 보고 배워 형.
오늘 뭐 일단은 워로드로 올 성클 갑니다. 나 좀 집중할게 레이드에.
오케이 오케이. 그게 맞아 그게 맞아.
나 안 믿어 저런 말.
오 나이스 일가.
집중하는 워로드 다르죠?
어 달라 달라 형. 어, 뭐야. 오 겹쳤다. 아이
누가 죽어있네.
아 진공 깃발 에반데.
아니 미안한데 6시 내 자리인데 누가 있었어.
진공 깃발 에반데 이거.
끝나나? 노말 하고 나서 야무져졌는데?
그니까 매서워 매서워.
야 자녀! 이게 채술? 아니 이거 진짜 아브렐 딜중지 때문에 못 넣었던 거지. 얘 딜 좋아.
확실히 태양 하나가 없어지니까.
태양? 기둥 아니었어?
아 기둥이었나?
기둥 호소인이 여기서 기둥이 되네.
<laughs>
기둥 호소인. 삼시가 촉수 잡아줘.
아 물론이지.
인파는 저게 맞지.
이제야 좀 인파 같다 너.
그니까.
리오넬 삼식 대기하고 완료.
회귀했구나 형.
이 맛이 또 있어. 기믹하는 맛이 있어 진짜.
돌아왔구나 삼태식이.
오늘 방송보다 게임에 집중 중.
오케이 나쁘지 않아. 누구야 누구야. 아 또 나 죽어. 오 나이스 나이스. 역시 한동숙은 저게 맞아. 이것도 누구야? 끝났어 끝났어. 역시 조용하지 않아.
파포 아까 쌀먹게. 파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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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괴.
아 너 지금 미친듯이 파괴 중.
파괴.
나이스. 끝났어 끝났어. 아니 너무 빨라. 뭐야?
이게 파폭이지.
아우 진짜.
빛나는 삼식폭탄.
빛나는 삼식폭탄. 이게 맞지. 아까 누워서 그래. 누워서.
드디어 바깥 공기야.
삼식아 알 두 개씩 터트려라. 하나씩 터트리면 그거 느낌 없는 거야. 두 개씩 터트려.
내가 근데 아직 안 들어가 봐서 한번 들어가는 가봐야 돼.
바깥 공기 상쾌.
이게 게임이지.
어이.
내가 한식 할게. 내가 한식 할게.
나이스 한시 나이스.
아 그래? 아 뭐야? 나 죽었.
대박 새끼들 진짜.
아 뭐해?
미안한데 배만은 이게 맞아. 남들 똥 치우러 가려다가 사고 난 거라 가지고 배만은 이게 맞아.
치우지 마! 네 똥이나 싸지 마!
배만은 이게 맞아. 호셔야 긴장하지 마. 긴장하지 마. 이번에 잘하면 돼. 이번에 잘하면 돼.
또 해.
아니 배마 향후에 에반데.
역겹다.
<laughs> 배마는 이게 맞아.
저게 배마야.
보듬어야 돼. 비번돼. 같이 집 짓는 사람으로서 이러면 안 돼.
어 씨발.
아래 조심 아래 조심, 아래 조심, 아래 조심. 소리만 지를 줄 알지 그냥. 어?
저기요, 전판에 방금 당신
아 그냥 꺼져.
저 그냥 기억 안 나는데요?
아니 그냥 하수구 들어가 너네 둘이.
나는 문제 없었어. 무슨 말 하는 거야. 저기요, 같이 묶어주지 마세요.
아니 솔직히 말하면 나 채술로 갖고 왔는데 이거 하수구 별로 어렵지도 않아 보이네.
넌 들어가지도 않고 뭔 얘기야.
동수 형 다음에 내가 한번 가가지고 진짜 한번 체험해볼게. 얼마나 어려운가 하고 있어 진짜.
옛날에나 어려웠지.
얼마나
아니야.
근데 별로 어렵지 않기는 해. 해봐 한번.
돌리 삐졌다.
아니야. 이런 걸로 안 삐져. 나 이런 걸로 안 삐져. 나 그렇게 속 좁은 사람 아니야?
목소리가 좀 좁아졌는데?
너 하수구 들어가. 야 이 개, 너는 서포팅에 자세가 안 돼 있네.
참고로 나 오늘 한 번도 안 누웠다. 진짜 집중 모드다.
동수경도 저런 말 하는 게 웃기는 게 또 가지무침 다 되고 나니까.
그걸 왜 이제서야? 아니 try 때나 그렇게 좀 집중을 해주지 그러면.
가지 무침인데 왜 못 먹냐고. 좀 쳐먹으라고 가지 무침도.
맛 없잖아. 7시 존나 많아. 야 1시 뭐야?
나 1층.
아 그냥 나와 씨. 내가 이렇게.
아이 존나 못하네 씨. 그냥 이게 뭐야? 똥 받아야 똥 받아 지금. 나와 그냥 도움도 안 되는 새끼 저거. 아유.
이지래 씨.
여 가운데 씨 똥 뭔데 이거 똥.
역시 고트 배트.
아 이거 뭐야 이거.
아 지금까지
혐오감 조성한다.
안돼. 와우.
와 너무 쉬운데?
어? 이거 우리 일과분만 아니었으면은.
이거 뭐 문양이 좀
뭐야
어 그래 이거 바뀌었네.
아 맞아. 칸형 이제 색각이 그거 없어. 문양 생겨가지고.
아 핑계거리 사라졌네. 아.
동수이 형 그거를 오래 먹었는데.
아니 꿀 좀 빨았네요.
어 뭐야? 어?
설마 잠깐만 이거 일부러잖아. 잠깐만 이거.
이번엔 무슨 변명이 나올까 기대 중.
아니 이게
와쿠와쿠.
오빠도 뭐 돌리 오빠처럼 뒷게임해?
명방. 아 맞아 원신한다며요.
아 원신 재밌던데?
오 그래? 또 맞나보네 입맛에.
잔잔히 할만해.
캐릭터는 귀엽던데.
원신의 그 캐릭터 이쁘던데? 보라색 머리인데 칼 뽑는.
가슴에서 칼 뽑는.
가슴에서?
어 라이덴
맞아 라이덴.
캐릭이랑 이제 그 누구냐 뿔 달린 파란 머리에 있어. 나무인가?
손잡이 달리네.
손잡이?
단어 선택 고급지다요.
명방은 안 하나 다들? 명방도 재밌는데.
아 근데 나 약간 기조가 있어. 모바일 게임 두 개는 안 한다.
그치. 하나만 하는 게 딱 좋아.
시간이 없어.
그 맞지. 어 칸형 니케 할 거야 니케?
니케가 뭐지?
아 그거 유튜브에 검색해봐 형.
그 있어 그 약간 빵댕이 게임이라고 있거든요.
아니 안 해.
안 할 거야?
너무 노골적이던데 그거는?
아니 돌리가 약간 공부파구나.
어? 아니 그런 느낌은 아니고 형. 아니 형 나 봉인 해제했잖아. 나 좀 약간 자유의 몸이니까 즐겨야지 사실.
잘못된 건 아니긴 하지.
돌리 형 지금 파괴승 됐네 그냥.
어? 파괴승이라니. 난 불교가 아니요.
아니었어?
어? 아니었으면 또 뭐야?
형 교회에서 받아줘?
어? 교회를 가본 적이 없어 얘들아. <laughs> 책 한 권만 주세요 제발.
아 책 한 권만.
나도 책 좀.
한 권만 나오면 끝인데.
어 딜하자 딜하자. 어 잠깐만.
어?
오 나이스!
괜찮아.
드디어 두 개다. 드디어 두 개다. 아 나 이제 두 개, 이제 두 개. 아.